안녕하세요. 홈피디자인입니다. 위젯을 원하는 위치에 순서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관리자 모드 들어갑니다. 페이지에서 메인에 소스 수정 들어가셔서 이렇게 가로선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들이 모두 위젯의 독립적인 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부분을 어디론가 옮기신다고 하실 때에는 이 가로선과 가로선 한 묶음을 통째로 옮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위든 아래든 가로선 하나만 포함하셔서 위에 있는 가로선과 아래에는 포함하지 마시고 하나를 잡습니다. 이것은 공지사항 부분입니다. 비비에스 어느 부분인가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가 비비에스 공사 다시 공이입니다. 공사 다시 공이면 이 부분일 것입니다. 공지사항에 검사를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비에스 공사 다시 공이 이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접어서 여기에서 이 밑으로 한번 내려봅니다. 그러면 공지사항이 아래로 이동한 것이 확인됩니다. 그런데 마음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럴 때 다시 옮기고 싶으신 위치, 위치를 한 번씩 이렇게 보시면서 옮겨 보시기 바랍니다. 옮겨 보시고, 아, 이 정도 위치에 내가 마음에 든다. 그럴 경우에는 이거를 그대로 수정해 줍니다. 이 부분을 컨트롤 X로 완전히 잘라냅니다. 잘라내시고 본인이 원하시는 곳 포트폴리오 위에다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정도 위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새로 고쳐 보시고요. 포트폴리오 위에 파트너 협력업체 아랫부분에 이것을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위치를 얼마든지 태그를 통해서 관리자 모드에서 위치를 옮겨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렇게 최적화시켜 놓은 이 위치는 될 수 있으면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옮기시더라도 어떤 기준으로 옮기느냐, 그것은 분명히 디자이너 분들한테 협의를 하신 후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디자인에도 강약이 있거든요. 디자인에 강약이 있는데 강, 강, 약, 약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 뭔가 이렇게 허전합니다. 뭔가 비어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강이 오거나 짙은 것이 오면 약한 것으로 순차적으로 바꿔줍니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순서를 너무 뒤죽박죽 만들어 놓으시면 사이트 자체 전체 디자인이 약간 망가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원래대로 해놓겠습니다. 원래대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백업을 가끔 안 해 놓으시고 뭔가 망가진 후에 고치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창이 열린 상태에서 그대로 놓으시고 뭔가 마음에 안 들거나 에러가 났습니다. 그럴 때 컨트롤 Z를 통해서 그대로 되돌립니다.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저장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원래 있던 위치로 공지사항이 올라갈 것입니다. 새로 고쳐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밑에 공지사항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원래 크기로 보면 이렇게 돌아와 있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뭔가 디자인 되어 있는 위젯 밑에는 약간 허술한 블랙이든 화이트든 이런 부분이 와야 되고요. 이 부분 없으면, 공지사항이 없으면 밑에 있는 색깔이 있는 디자인과 위에 색깔이 있는 디자인이 연속으로 붙어버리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좀 답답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디자인에도 강약, 중간약 이런 정도의 리듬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번 순서에서는 위젯의 순서를 바꾸는 태그, 복사, 잘라내기, 붙이기를 통해서 간단하게 위치 수정을 해 보았습니다. 이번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